미노스는 무언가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. 파시파에, 당신 오늘도 그 꿈을 꾸었소? 왕비는 잠에서 막 깬 듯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죠. 하얀 황소가 또다시 제 꿈속에 들어왔습니다. 미노스 왕은 포세이돈에게 바쳤던 맹세를 떠올렸습니다. 신이시여, 내가 당신께 제물로 바칠 황소를 바다에서 올려보내 주신다면 당신을 크레타의 수호신으로 삼겠습니다. 며칠 뒤 그 황소는 실제로 바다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하얀 털, 우아한 발걸음, 신의 선물이 분명했습니다. 그런데 황소를 보고는 미노스의 마음도 변해버렸죠. 이 황소를 제물로 바치기엔 너무 아깝군. 미노스는 약속을 어겼고 포세이돈은 분노했습니다. 그 분노의 화살은 왕비 파시파에를 향하게 되는데요. 파시파에는 어느 날부터인가 밤마다 황소가 꿈속에 찾아왔습니다. 그녀는 그를 피해 달아났지만 황소는 늘 그녀 앞을 가로막고 숨이 멎을 듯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았죠. 파시파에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. 그녀는 비밀스럽게 크레타 최고의 장인 다이달로스를 불렀는데요. 다이달로스, 내가 너에게 어떤 부탁을 해도 들어줄 수 있겠니? 파시파에는 그의 귀에 속삭였죠. 나 그 황소와 하나가 되고 싶어. 그는 조용히 대답했죠. 왕비님, 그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